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회로에서 전압 전달비인 V1분의 V2를 구하세요 그랬네요. 이거 전압비인 거 아시죠? 전압비라 그럽니다. 전압비 그럼 떠올라야 되는 게 뭐예요? 4단자 중에 A가 전압비죠. 나왔으니까 B는 뭐였죠? 임피던스. 그죠? 그 다음에 C는 뭐예요? 어드미턴스. B고요. 어드미턴스. D는 뭐였죠? 전류비였죠. 전류비. 그 중에 이제 A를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V1분의 V2를, 원래 전압비는 V2분의 V1인데 이게 뒤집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의 값을 구해갖고 역수를 쳐주면 그게 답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풀어야 될까? 회로에서 우리가 답을 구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익숙한 T형이나 파이형 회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보여야 되는데요. 2옴하고 1옴하고 2옴하고 여기에 델타 결선이라는 게 보여야 됩니다. 이거를 Y 결선으로 바꾸면 T형 회로가 만들어집니다. T형 회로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요. 자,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델타 결선이죠. 이 형태로 요거를 가져와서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2옴, 1옴, 2옴 이렇게 되죠. 그럼 Y로 바꿀 때 어떻게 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A라 그러면은 요 이제 합성을 하면 A점이 바로 요 선하고 물리는 요쪽 방향이 됩니다. 자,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구하는 방법은 앞에서 해보셨겠지만 전부 다를 더한 게 분모로 옵니다. 분모로 오고 요거 요거 곱해서 A 구하고 요거 요거 곱해서 얘가 B라면 B 구하고 요거 요거 곱해서 C 이렇게 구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분자에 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쭉 돌리는 걸 곱하고 여기에 분모에 오고 사이사이 사이에 있는 거에, 그죠? 예를 들면 A 사이면은 여기 A가 사이에 있는 거니까 요거 요거 요거, 그죠? 사이에 있는 거 요거 곱이 분자로 온다는 얘기죠. 자, 어떻게 되는 거 알죠? 한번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러면 요거를 구해보면 전부 다 6분의가 되겠죠. 아, 6분의가 아닌데 5분의네. 요거 더하면은, 돌려서 더하면은 5가 되죠. 2, 2, 1이니까 5. 그러면 5분의 얼마, 5분의 얼마, 5분의 얼마 오겠죠. 그럼 Y 결선으로 고치면 자, 여기가 A 부분입니다. A 부분은 자, 여기 A라고 치고 여기 A면 5분의 얼마가 2, 1은 2죠? 2 이렇게 오겠네요. 그 다음엔 2, 2는 4가 오죠? 그 다음에 2, 1은 2가 오죠? 여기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거 5분의 2 얼마예요? 0.4, 0.8 되네요. 0.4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0.4, 0.8, 0.4가 되네. 여기 아래쪽이죠? 요 아래쪽 이 방향. 그래서 저기 합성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해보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이렇게 T자 형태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얼마 되는 겁니까? 0.4가 되고 0.8이 되고 여기가 0.4인데 하나가 더 있죠? 원래 있었던 거 1.4, 아니 1옴. 그럼 합치면 1.4가 되네요. 합해서 써보겠습니다. 그냥 1.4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남은 하나가 더 있죠. 요게 1옴이었던가요? 1옴. 그럼 우리는 이쪽을 구하고 행렬을 구하고 이쪽에 행렬식을 풉니다. 같이 풀어주면 거기서 A 값을 뽑아내면 되겠죠. 자, 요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됐는데, 자, 요쪽에 A, B, C, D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김에 좀 구해보죠. 여기서 A, B, C, D 구할 때 T형에서 A, B, C, D 구하는 거 아시죠? 이걸 한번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T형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갖고 Z1, Z2, Z3가 있다. 그러면 요거 우리가 구할 때 A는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A는 어떻게 되면 A는 Z3분의 Z1인데 여기다 플러스 1을 더해주고요. B는 어떻게 하냐면 B는 Z1 플러스 Z2 플러스 Z3분의 Z1, Z2 곱이 되죠. C는 Z3분의 1이 되고요. 역수가 되고요. D는 역시 1 플러스 Z3분의 Z2가 됩니다. 이렇게 요 방향. 자, 요걸 알고 있어야지 구하겠죠. 그럼 여기에 대입시켜서 이제 풀어보는 거예요. 풀어보면 여기다 그냥 대입해 볼까요? 대입하면 어떻게 하냐. 1 플러스 Z3분의 Z1.
3분의 여기 3라고 볼 수 있겠죠. Z1이니까 1.4분의 0.4가 되겠네요. 여기 1 플러스 1.4분의 0.4가 되고 여기는 그러니까 0.4 플러스 0.8 플러스 됐으니까 1.4분의 곱해야죠. 곱해야 돼. 뭘 곱해야 돼? 1, 2를 곱하니까 4, 3, 4, 8, 2, 32, 3.2가 되네요. 3.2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이 <laughs> 3.2가 0.32죠. 0.32. 참. 그 다음에 이제 C는 이제 1.4분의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D는 1 플러스 얼마 Z3가 얼마입니까? 1.4분의 0.8이 되겠죠. 이거를 계산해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요게 7분의 9가 나오고요. 요게 7분의 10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1.4분의 1이 되고 그냥 이쪽에는 7분의 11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정리가. 그런 다음에 이거하고 행렬을 하나 더 해야죠. 어드미턴스만의 회로. 요거 있죠? 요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드미턴스만의 회로니까 임피던스는 제로가 될 테고 어드미턴스가 역수로 가는데 1분의 1 이렇게 가죠. 1이니까 1의 역수 이렇게 되는데 결국은 1이죠. 그래서 1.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7분의 9하고 1하고 곱하고 행렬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7분의 10하고 1하고 곱해서 두 개를 더하면 답이 되겠죠. 그러면 7분의 9 곱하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7분의 10 곱하기 1, 7분의 맞죠? 7분의 10 곱하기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는 7분의 9 더하기 10이죠. 그러면 7분의 19가 나오네요. 이게 뭐예요? A 값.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예요? A분의 1 역수니까 답은 19분의 7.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